보통 이 거, 겨울 되면 건조하기 때문에 빨래 집에서 말리는 경우 있잖아요. 실내에서 빨래도 막 털고, 그럼 털게 되면 남아있던 먼지 순간 빠져나온단 말이에요. 분명히 세탁된 헹굼 세 번 했던 세탁물로 거기서 포집된 먼지 성분에 중금속이 검출이 됐는데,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상명대학교 화학에너지공학과의 강상욱 교수라고 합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실내에서 빨래를 말리면 안 되는 이유라기보다는 실내에서 빨래를 털면 안 되는 이유, 사실 어떻게 보면 그게 더 정확할 것 같은데요. 실내에서 빨래를 말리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근데 보통 그냥 안 말리죠. 그냥 한번 탁 털어서 이제 말리는 게 그게 문제가 되는데요. 제가 한번 시-, 재밌는 실험을 해봤습니다. 저도 예전에 되게 약간 좀 우습게 여기고 간과했던 부분이었는데, 일단 집, 요즘 집집마다 이제 세탁기가 있으면 옆에 이렇게 건조기도 많이 구매하신 경우가 있는데요. 건조기 한번 돌려보시고 나면 항상 그 필터망이 있어요. 건조기 안에는. 건조되고 나면 이제 날아가면서 이제 먼지들이 이제 필터망에 걸리게 되는데요. 그 필터망에 걸려있는 먼지를 제가 직접 분석해 본 적이 있습니다. 왜냐면 세탁이라는 건 깨끗한 거잖아요. 충분히 세탁이 됐고 심지어 헹굼을 세 번이나 했어요. 일부러 헹굼 세 번 눌러가지고 충분히 헹궈줬으면 완전 깨끗한 상태가 되잖아요. 그 상태에서 건조기를 돌렸다 해서 먼지가 좀 남아있다 하더라도 뭐 저는 다 이미 세척됐기 때문에 뭐 어떤 유해물질이 남아있을 가능성은 없다라고 처음에 예상을 했었습니다. 그런데 충격적인 결과가 나옵니다. 분명히 세탁된 헹굼 세 번 했던 세탁물로 건조기를 돌렸는데 거기서 포집된 먼지 성분에 중금속이 검출이 됐는데 이백 피피비에 해당하는 중금속이 검출이 됩니다. 이백 피피비면 우스운 거 아니냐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근데 우리가 생각하는 거랑 완전 다르잖아요. 아예 나오면 안 될 것 같은데, 충분히 세탁을 하고 헹굼을 충분히 많이 했으면 어떤 중금속도 남아있으면 안 될 것 같은데 충분히 남아있었다라는 걸 저희가 확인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전히 좀 의심스러워서 또 어떤 실험을 했었냐면요. 그럼 우리가 세탁을 해도 분명히 여기 여전히 먼지 남아있고 다 빠지는 게 아니거든요. 섬유 조직이 생각보다 되게 복잡합니다. 그래서 미세한 기공 사이사이 먼지가 껴있는 건데 안 빠지는 게 있다라는 거잖아요. 그럼 미세먼지 안에 중금속은 당연히 있는 거고, 그럼 그게 남아있다라고 하면 정말 제가 그럼 일반적으로 이 빨래를 세탁기 돌려서 한번 이렇게 털면 어떻게 될까? 그래서 제가 어떤 좁은 공간을 딱 앞에 두고 막 이렇게 털었어요. 여러 빨래들 막 털고, 그럼 털게 되면 순간 탁 털면 이제 먼, 남아있던 먼지 순간 빠져나온단 말이에요. 주변에 묻겠죠, 당연히. 그래서 그렇게 묻게 됐을 때 털지 않았을 때와 털었을 때 한번 그 주변에 묻은 걸 한번 제가 닦아가, 이렇게 닦아가지고 한번 실험을 해봤습니다. 했더니 이렇게 털었던 그 주변에 나-, 이렇게 나와있던 주변에 묻었던 먼지들을 분석했을 때가 중금속이 더 훨씬 더 높게 잡힙니다. 그러니까 거꾸로 보면 이거 생각해보면 집은 깨끗하다고 생각을 하잖아요. 공기청정기구 깨끗하다고 생각을 하는데 탁 털게 되면 순간 거기에 있던 중금속 성분이 먼지에 묻은 게 아이들 호흡기를 통해 들어간다는 거죠. 또 어르신분들이라면 역시 그 어르신들 호흡기에 그대로 들어간다는 거죠. 불필요하게 당연히 들이마시면 안 되는 불필요한 중금속 성분을 우리가 들어오게 마시게 되는 거죠. 이런 중금속은요, 몸에 들어서 잘 안 빠지기 때문에 지금 전 세계적으로 이슈거든요. 몸에 들어서 잘 빠진다면 아무도 걱정할 필요가 없을 겁니다. 그러니까 잘 빠지지 않기 때문에 문제가 되는 거고요. 그렇기 때문에 결론은 집에서 빨래를 터시지 않으셔야 됩니다. 차라리 털지 말고 그냥 차라리 그냥 곱게 펴서 말리시는 게 더 낫습니다. 보통 이 거, 겨울 되면 건조하기 때문에 빨래 집에서 말리는 경우 있잖아요, 실내에서. 아, 그건 괜찮아요. 근데 탁 터는 거는 그냥 베란다나 밖에서 터시고 말리는 거, 걸어서 말리는 것만 실내에서 하시길 바라고요. 그다음에 건조기 이용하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근데 건조기를 통해서 그냥 말리시는 게 가장 바람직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너무 건조하면 그냥 펴서 그냥 걸어서 그냥 건조하는 거로 하는 정도가 가장 바람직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사실 굴이라고 하는 거는 정말 영양 만점 어, 음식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왜냐면 굴 내에는 너무 좋은 성분이 많거든요. 실제로 오메가쓰리 지방산도 풍부하고 뭐 타우린이라는 것도 있고 여러 가지 항산화 물질, 뭐 피로회복 물질 이런 게 있어서 정말 영양 만점이라고 불리고 있는데, 그것에 대해서 이견을 다는 분이 없을 정도로 그 정말 검증된 그런 식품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런데 좀 안타까운 현실은 뭐냐면 최근에 정부 보고서에 연구가 된 바에 따르면 충격적인 결과가 나옵니다. 원래 수산물에서 요즘 중금속 카드뮴 농도가 좀 높게 나오고 있습니다. 그럼 바닥 오염됐기 때문에 그런 건데요. 근데 수산물 중에서 압도적 일 등한 게 뭐냐면 바로 굴이었습니다. 굴이 얼마나 높게 나왔냐면요, 중금속 카드뮴만, 다른 거 빼고 카드뮴만 영 점 사칠구 피피엠이 나옵니다. 당시 같이 측정했을 때 축산물도 조사해봤더니 축산물은 영 점 영영일 피피엠이었거든요. 그럼 축산물보다 같은 양 먹었을 때 무려 사백칠십구 배를 더 여러분들은 카드뮴을 드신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카드뮴은요, 여러분 그냥 발암물질이라 보시면 됩니다. 몸에 들어와서 잘 안 빠지거든요. 전 세계적으로 우려하는, 걱정하는 바로 대표적인 중금속이 카드뮴입니다. 근데 굴에서 너무 높게 나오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 이 등이 뭐였냐면요, 굴이 이렇게 높게 나왔지만 그럼 이 등도 궁금하실 텐데요. 최근 조사에 따르면 이 등이 바로 꼬막이었습니다. 일 등 굴, 이 위가 꼬막이었습니다. 이런 걸 즐겨 드시면, 또 많이 드시면, 이게 몸에 좋다고 막 드시면 좋은 것도 많이 드시지만 몸에서 잘 안 빠지는 해로운 것도 같이 많이 섭취하게 되시는 겁니다. 그러면 도대체 왜 이렇게 굴꼬막에서 많이 나오는 걸까요? 그 이유가 중요한 걸 텐데요. 자세히 보시면 이런 것들은 다 육지 근처에서 양식을 하죠. 이걸 태평양 한가운데서 저 캘리포니아, 하와이 사이에 들어가서 거기까지 배 타고 가서 양식하는 게 아닙니다. 육지 근처에서 양식하게 되죠. 바로 육지 근처에서 양식하기 때문입니다. 육지 근처라는 건 무슨 얘기냐면, 육지에서는 당연히 하수나 공장 폐수를 통해서 지금도 강과 바다로 계속해서 오염물질이 흘러 들어갑니다. 여러분 폐수는요, 공장 폐수는 버리는 게 불법이 아닙니다. 버려도 돼요. 다만 기준치를 정해서 희석해서 버리게 돼 있습니다. 희석해서 버리는 거지 절대치에 대한 기준도 없어요. 그냥 계속 흘러보내는 겁니다. 강과 바다로 계속 흘러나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계속 바다는 오염돼 가는 거죠. 참고로 이런 오염물질이 들어가 바다로 가게 되면요, 바다는 시간 지나면 물은 증발하잖아요. 에이치 투오는 증발하는데 그런 오염물질은 계속 누적되어 가는 겁니다. 그래서 수산물에서 이런 오염물질이 높게 나오면 사실 이상할 것도 없습니다, 요새는. 근데 더 안타까운 건 계속 이런 농도들이 높아지고 있다는 거죠. 하물며 육지에 더 가깝다면 어떨까요? 더 영향을 많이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굴과 꼬막에서 높게 나오는 거고요. 불행히도 앞으로 십 년 지나고 또 조사하게 된다면 이거보다 더 높게 나올 가능성도 있습니다. 당연히 더 높게 나오지 않도록 특단의 대책이 정부에서 나와야 될 것 같습니다. 이 굴, 어, 좋은 거 맞고요.
저도 당연히 먹을 겁니다. 여러분 보고 드시지 말라는 건 아니고 너무 과한 섭취는 좀 자제하실 필요가 있고, 드시게 된다면 좀 하나의 팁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걸 그냥 생굴로 드시면 더 맛있지만 그러지 마시고요. 좀 삶아 드시길 바라겠습니다. 팔팔 삶아 드시게 되면 뭐 굴국밥이라든지 이게 삶아게 되면 다른 물질 빠져나올 때 중금속도 같이 빠져나와요. 그렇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중금속 섭취량을 줄일 수가 있습니다. 굴국밥을 드시더라도 국물보다는 건더기 위주로 드시는 그런 생활 습관을 가지게 된다면 영양 성분도 많이 섭취하고 상대적으로 중금속 섭취량은 줄일 수가 있다는 거 꼭 명심하시기 바라겠습니다. 프라이팬 관련해서는 뭐 다양한 소문도 많고 실제 뭐 결과도 있고 막 그런데요. 또 어떤 영화도 있고 막 그 영화 뭐 다크워터스인가요? 뭐 그 영화로 인해서 더 이제 프라이팬이 또 실제 주목을 받던 적도 있고요. 전 세계적으로. 그래서 프라이팬에 대해 하나하나 말씀드리면 일단 우리나라에 한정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단 그 다크워터스나 이런 데서 이제 문제가 됐던 그런 성분은 이제 특정 과불화합물인데요. 뭐 피에프오에이 뭐 이런 것들이었는데요. 그런데 과불화합물이 우리 몸에서 여러 가지 독성을 일으키거든요. 근데 결론도 말씀드리면 예전에는 우리나라도 이 프라이팬 가공 보조제로서 논란이 됐던 이 피에프오에이라고 하는 성분이 가공 보조제를 과거에 쓰였던 적이 있는데, 최근엔 정부에서 조사를 해봤더니 하도 이게 논란이 되다 보니까 우리나라 업체에서는 가공 보조제로서 피에프오에이를 안 씁니다. 논란이 되고 있는 피에프오에이 이런 거는 현재 우리나라 제품에서는 검출되고 있지 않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럼 이 코팅된 거 아무튼 뭔가 코팅되어 있지 않느냐, 그럼 이건 걱정이 되지 않느냐고 말씀하시는데요. 일단 코팅되어 있는 건 주로 쓰이는 게 테플론입니다. 원래 명칭 피티에프인데요. 근데 이제 그 상업명이 테플론이 더 유명해서 테플론이란 말이 붙게 된 건데요. 이 수지가 되게 사실 견고합니다. 굉장히 견고하기 때문에 단순히 열만 가했다라고 해서 막 미세 플라스틱이 막 몇십억 개 막 이렇게 쏟아져 나오고 그런 소재가 아닙니다. 다만 큰 덩어리들은 중간에 빠져나올 수는 있어요. 근데 그 덩어리가 너무 크기 때문에 어 그거 들어오면 대부분 흡수되긴 좀 어렵긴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혹시 이런 걸 쓰시게 된다면 이게 쓰시는 분들마다 다 달라요. 요리하실 때 계속 이렇게 막 긁는단 말이에요. 너무 심하게 긁는다든지 그런 것들은 좀 자제하실 필요가 있고요. 긁으면서 떨어져 나올 수는 있죠. 그러니까 불필요한 어떤 미세 플라스틱을 먹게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테플론 미세 플라스틱을 드시게 되는 거예요. 단순히 열만 가해서는 그렇게 막 떨어져 나오진 않거든요. 그러니까 좀 하실 때 조심스럽게, 그러니까 너무 긁지는 않는다는 느낌으로 좀 이렇게 이용하시길 좀 바라고요. 또 하시더라도 요리하실 때 좀 짧게 하시는 게 좋아요. 요리가 고온에서 프라이팬 쓰는 거는 좀 최대한 짧게 조리 시간을 가져가시는 게 좀 좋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또 주의하셔야 될 게 뭐냐면 보통 이 코팅된 벗겨지는 속도가 다 집집마다 다르거든요. 그 이유가 뭐냐면 제품 차이기도 하지만 보통은 사용 습관이에요. 보통 이 설거지 하실 때 딱 뭐냐 이게 빡빡 문질러야 되는 어떤 그런 강박관념이 있으시기 때문에 빡빡 문질러 너무 날카로운 뭐 수세미라든지 이런 걸로 하시다 보면 눈이 처음엔 티가 안 나요. 한두 번에서는 티가 안 나는데 그런 과정이 서서히 떨어지는 거거든요. 그래서 수명이 짧아지는 겁니다. 그다음에 어느 순간 보면 이게 많이 벗겨져 있다는 걸 많이 보실 거예요. 그래서 벗겨지게 되면 어떻게 판단하셔야 되냐면 거기에 이제 뭔가 금속 성분이 드러나 보이죠. 옛날에 알루미늄도 많이 썼는데 요새는 스테인리스를 많이 씁니다. 그 스테인리스를 기반으로 코팅되는 게 요새 많이 팔기 때문에 보통 노출되는 게 스테인리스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실제 물론 여러분들 제품 사시면 또 적혀 있기 때문에 한번 확인해 보시면 됩니다. 재질이 어떤 소재를 기반으로 하고 있는지. 스테인리스 소재를 기반으로 하고 있다면 여러분들이 뭘 생각하셔야 되냐면, 코팅이 벗겨지게 되면요, 스테인리스 성분에 노출되는 거잖아요. 그럼 스테인리스는 괜찮은 거 아니냐라고 생각할 수가 있는데 그건 괜찮아요. 근데 자칫 계속 거기에 음식물이 낍니다, 미세하게. 그 다음은 서서히 스테인리스를 부식시킬 수가 있습니다. 스테인리스는 부식이 잘 안 된다는 뜻이지 영원히 부식이 안 된다는 뜻이 아닙니다. 스테인리스 이렇게 프라이팬이나 냄비 갖고 계신 분 아실 텐데 오래 쓰다 보면 미세하게 부식이 일어나는 걸 본 적이 있으실 거예요. 약간 빨갛게 붉은색 기운이 보이는 경우가 보실 텐데요. 그게 부식된 겁니다. 그게 부식되고 나면요, 스테인리스 성분에 존재하고 있는 뭐 니켈이나 크로뮴 같은 게 용출될 수가 있고요. 이게 신경계통에 영향을 준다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당연히 먹으면 안 되는 성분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그냥 간단하게 생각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냥 코팅이 벗겨지게 되면 그냥 교체하시는 게 좋습니다. 가급적 벗겨지지 않도록 평소에 좀 조심해서 요리하시거나 세척하실 때 날카로운 걸 안 하시는 것, 이런 것들이 중요한 팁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최근에 또 많이 질문 주시는 것 중에 하나가 이제 뭐 세라믹 코팅된 프라이팬은 어떠냐라고 질문 주시는 경우가 있는데, 아직까지는 뭐 이 크게 문제 삼을 만한 어떤 결과들이 나오거나 그런 건 없습니다. 그래도 향후 어떤 여러 가지 논란이 있을 거를 미리 감안해서, 실제로 너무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너무 안심하고 막 박박 긁는다든지 날카로운 걸로 막 이런 뒤집기 같은 거 너무 박박 긁으면서 조리하는 그런 습관들은 안 하시는 게 좋습니다. 처음에 괜찮을지 몰라도 시간 오래 시간하게 되면 그런 조직들이 사실 약해지거든요. 그럼 그랬을 때 조금씩 떨어져 나오는 것들이 생길 수가 있기 때문에 불필요한 그런 세라믹 성분을 또 먹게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런 사용할 때 좀 그런 부분만 긁는 것만 좀 조심하시면 특별히 아직까지는 걱정하실 건 없겠습니다. 사실은 그런 게 이제 기본적으로 안전은 한데 뭐 코팅된 게 없으니까. 그런데 문제는 그게 다 쓰신 분 아시겠습니다만 답답합니다. 왜 답답하냐면 음식물이 잘 안 떨어져요. 세척하기 정말 어렵습니다. 정말 빡빡 문질러야 되고 뭐 이러거든요. 그게 좀 불편한 건 단점인데, 또 다른 단점은 역시 스테인리스라고 해서 영원한 건 아니라는 걸 꼭 명심하셔야 됩니다. 관리 잘못하면 음식물이 좀 남아있구나, 그 상태로 보관하게 되면 충분히 부식이 일어날 수 있고요. 또 오래 쓰다 보면 아마 붉은색 어떤 기운들, 붉은색 점들이나 선이 가 있는 걸 보셨을 텐데요. 그게 부식된 겁니다. 그때, 그때 그냥 미련 없이 교체하셔야 됩니다. 어떻게든 그걸 어떻게든 해결해 보려고 하지 마시고 반드시 바로 교체해서 쓰시면 되겠습니다. 어, 일단 제가 이렇게 어떤 생활 속의 어떤 유해 물질에 대해서 알려드리고 있는데요. 어떤 공포심을 갖자고 어, 이런 거를 제가 말씀드린 건 아니고요. 정확한 지식만 정확히 알고 계신다면 여러분들은 거꾸로 불안하실 게 하나도 없습니다. 모든 건 위험성이 있기 때문에 어떻게 내가 행동하면 위험할 수 있다는 걸 알고 계시면 거꾸로 완벽하게 안전하게 사실 수가 있습니다. 위험한 물질의 노출을 최소화할 수 있기 때문에 정확한 지식이 중요하겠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만 잘 숙지하시고 생활하신다면 너무 걱정하실 필요 없고 안전하게 생활할 수 있겠습니다.